킥오프로 시작됩니다. 볼을 놓치고 말았습니다. 이동국 열렸어요. 때려보나요? 이동국 한 번의 롱 패스. 기회입니다. 슛! 오, 막았어요. 멋진 선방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멋진 선방이에요.
훌륭한 선방을 보여줍니다. 슛! 골! 제대로 보고 노린 슈팅.
와우.
뒷공간을 노립니다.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줄 곳을 찾습니다. 슛! 송범근 슈퍼세이브. 잘 막아냈어요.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알립니다. 후반전 이어드립니다. 대한민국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좋은 찬스.
Nope.
스루 패스. 이동국. 뒷공간을 봤습니다. 높은 볼로 뒷공간 노렸는데 이동국 어디로 보낼까요? 길게 찔러주는 패스. 대한민국 걷어내면서 위기를 넘깁니다. 대한민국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대한민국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동국 주위를 살핍니다.
대한민국으로서는 적극적으로 압박할 필요가 있습니다. 상대가 볼을 돌리고 있으니까요.
볼다툼 치열합니다. 열렸어요. 슛! 송범근 슈퍼세이브. 이동국 좋은 압박입니다. 자, 수비가 붙은 상황에서 드리블. 자, 왼쪽 봤어요. 슈팅! 경기를 원점으로 되돌리기 위해 사라집니다.
아쉽게 득점에 실패합니다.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동국 슈팅! 골! 추가 득점에 성공.
아, 몸의 균형을 잘 잡았어요. 압박을 이겨내고 득점까지 기록했습니다.
이동국 길게 보내는 패스. 길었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대한민국 패배를 기록합니다.